예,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교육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고 있는데, 우리 장관님께서 지난번에 우리 국가교육위원회에 얘기를 하시면서 우리한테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지금 시대에 어떤 인재를 키우려고 하는지에 대한 사회적인 공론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쭤보려고 하는 것은 그런 그 인재상이라는 것이 뭐가 되든 우리 지금 초등고 제도교육 자체가 크게 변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여쭤보려고 해요. 이게 지금 그동안에 이런 교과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하고 교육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요즘에 화두가 AI 교육이잖아요.
네네네네.
지금 아시아교육협회도 사실 그걸 굉장히 중시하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학부모들은 AI 교육이라는 것이 도대체 뭐고 뭘 더 바꿀 수 있냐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네, 학부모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아이가 어떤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사실 궁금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영어 공부를 할 때 그럼 우리 아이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느냐 궁금하실 텐데 학교 선생님들은 실제로 그 아이 그 실력을 알기가 참 힘듭니다. 뭐 시험을 한번 다 쳐봐야 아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AI 같은 경우에는 영어 같으면 한 6분 정도 이렇게 테스트를 하면 아이 실력을 정확하게 맞추는 AI들이 있거든요. 수학 같으면 한 10문제 풀면 아, 얘가 어느 정도 실력인지를 바로 맞춥니다.
아, 그러니까 개인 교사냐, 개인 교사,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개인 교사는 그 다음인데요. 그 실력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이제 컨텐츠를 공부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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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공부하는 방식은 별도의 태블릿을 주는 회사도 있고요. 아니면 컴퓨터에 접속해가지고 그 소프트웨어랑 같이 공부하는 것도 있고, 뭐 챗봇도 있고, 나중에 이제 로봇이 한다는 것도 있는데, 그 핵심은 이제 그 디바이스는 뭐 다양한 디바이스를 활용할 수 있는데, 핵심은 아이 한 명 한 명한테 딱 맞는 컨텐츠를 딱딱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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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사실은 그 학부모들이 학원에 보내고 아이들한테 많은 사교육비 지출하는 가장 큰 이유잖아요.
어, 어,
근데 그게 이제 공교육 내에서 그런 게 이루어지면 정말 사교육이 필요 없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지금 공교육의 제일 큰 문제가 우리가 뭐를 얘기했냐면 아이들의 다양한 수준을 선생님 혼자서 다 커버가 안 되니 엎어서서 자는 애들은 학원 가서 배워라 그러고 포기한 거잖아.
네. 네네. 네네네.
선생님이 아이들을 포기한 건데 이거는 개인 교사를 다 붙여주는 거니까.
네. 네. 예, AI를 활용하는 수업 현장에서는 절대 잠 안 잡니다. 그 AI는 또 이제 집에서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는 오히려 다른 거 할 수 있거든요.
음. 아, 음.
아니면 어떤 학교들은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AI랑 수업하고 오후에는 스포츠하고 댄스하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아이들을 포기하고 또는 수학을 포기하고 뭐 국어를 포기하고 이런 게 이제 교실에서 이제 몰아낼 수 있는 거네요.
선생님이 한 명 한 명의 아이들의 그 성적이나 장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대시보드에 AI가 띄워주거든요.
그렇죠.
다 알게 됩니다. 뭐 지금은 사실 선생님들이 아이들 실력을 알려면 중간고사 쳐야지 알고 <laughs> 기말고사 쳐야 아는 거잖아요.
음,
근데 그게 이제 계속 상시적으로 이제 그게 평가가 이루어지고 어떻게 공부했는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문제를 풀다가 한 시간 풀었는데 못 풀고 그냥 나왔다 그러면 그 기록이 다 남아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이 문제 풀기 위해서 얘는 몇 분 걸렸다.
아, 그래서 선생님이 예.
맞아요.
아, 얘가 이 문제를 못 풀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얘기를 하면 AI 교육을 하면 뭐가 달라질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 예, 예.
장관님 간단하게 AI를 우리 교육에 활용을 적극 한다는 것이 뭐를 바꾸게 할 건지를 한번.
네.
AI가 이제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개별화 교육입니다. 어려운 얘기지만 맞춤 교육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은 한 교실에 아이들이 많이 있을 때 한 명 한 명한테 딱 맞춰서 하기가 너무 힘드시잖아요.
예, 예. 음,
강의라는 게 기본적으로 모든 아이들한테 똑같은 내용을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AI는 이제 아이들이 뭘 모르고 뭘 알고를 정확하게 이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필요한 컨텐츠를 바로바로 제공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개별 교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실에 AI 튜터라고 합니다.
음, 음.
AI 뭐 개인 교사라고 하기도 하고 활용을 하게 되면 한 명 한 명한테 필요한 교육이 가능해지는 거죠.
지금 그 일간지에 나온 기사를 보면 사실 이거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나라는 우리말로 수포자, 수학 포기자의 비율이 뭐 엄청나게 줄었더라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런 개별화된 교육을 통해서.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지금 그게 다 도입된 나라는 아직 없고요. 그렇지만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금 이걸 지금 시도하는 학교들 또 대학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서 지금은 뭐 글로벌하게 보면 이쪽 방향으로 거의 지금 모든 나라들이 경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경쟁에서 <laughs> 우리는 앞서가고 있나요?
네. 아니요. 지금 한 2013년부터 본격화된 것 같고요.
뒤서가고 있나요?
우리는 한 7, 8년 늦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많이 늦었다.
네.
예, 예.
그렇지만 사교육 시장에서는 이미 하고 있고 아마 학부모님들 다 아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 AI가 뭐 도와주는 교육 이런 것들이 성과가 있으니까 이제 학부모님들도 관심을 가지는 거니까 빨리 공교육에 도입을 해야 될 시기죠.
예. 음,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장관님 이번 코로나 국면을 보면 사실 그 온라인 수업이 그동안 많은 반대가 있었기 때문에 도입이 안 되다가 이번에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걸 보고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수십 년치의 혁신이 도입됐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 지금 보니까 전반적인 학력도 내려가고 그리고 학생들 간에도 집에서 엄마가 공부를 도와주는 집과 그렇지 못한 집 간의 격차가 엄청나게 늘었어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네.
온라인 교육을 이렇게 들여도 잘 안 되는데 지금 AI 교육이 또 어마어마하게 좋은 걸까? 이런 이제 그 의심들을 많이 하시는.
네. 정확하게 말씀하신 건데요. 온라인 교육 자체로는 한계가 있죠. 그래서 온라인 교육, 사실 그 AI 교육이 발전한 계기는 온라인 교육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그 혁신이 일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교육 플러스 AI 교육이 돼야지 이제 제가 말씀드린 개별화도 가능해지고 훨씬 더 모든 아이들이 다 이제 자기한테 맞는 학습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온라인이라는 거는 여전히 선생님 혼자 계시고 애들 쫘르륵 수십 명 앉아 있어서 개별화가 안 되는 형태니까.
네. 소위 뭐 인강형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예.
인강형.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대량 생산형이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교실 수업을 그냥 그 디지털로 그냥 갖다 놓은 거지 전혀 구조적인 차이가 없는데 만약 AI가 들어가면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스크린을 볼 때 자기한테 필요한 내용들이 나오는 거죠.
예. 아, 예.
네.
근데 엄마들이 이제 고민하시는 것은 우리 교육이 예전에 막 학업 성취도만 막 강조하다가 이제 좀 더 소통 능력이나 공감 능력이 세상 살면서 중요하다 이러면서 이게 좀 늘어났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AI 교육 같은 거 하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서 학업 성취도만 막 쪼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들 하세요.
네.
그런가요?
아니요. 오히려 사실 저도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high touch high tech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AI는 하이테크인데 AI가 들어오면 선생님들이 소위 지식 전달에 대한 부담이 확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이제 하이터치 쪽으로 아이들과 뭐 멘토링을 해준다든가 뭐 프로젝트를 한다든가 창의성을 길러준다든가 이런 교실 수업이 가능해지는 거죠.
지식 전달이라는 걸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서 시간을 조금만 쓸 수 있고 그 남은 시간에 선생님들이 훨씬 더 종합적인 걸 한다는 뜻인 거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지금 엄마들이 걱정하는 또 하나의 걱정이 이제 게임 중독이에요.
네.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여기다가 노출을 시키면 어릴 때부터 게임 중독을 증진하는 거 아니냐.
네네네. 네.
<laughs> 어떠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최근에 사실 그 디지털 교과서 가지고 실험한 그 연구가 있는데요.
예. 예, 예.
오히려 줄인다는 거거든요. 게임 중독을.
아, 그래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스크린을 보면서 게임 할 때는 그게 이제 거기 빠져들잖아요. 그런데 스크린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게 재밌어지게 되면 오히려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러운 질문이 공부도 더 잘 시켜주고 재밌게 해줘서 게임 중독도 안 되게 하고 그리고 그 남는 시간에 선생님들하고 뭔가 소통 능력이나 공감 능력까지 이렇게 기를 수 있는 이렇게 좋은 거를 왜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늦냐, 도대체 장애 요인이 뭐냐, 이런 질문을 해야 되네요.
네. 네네. 뭐 저 같은 정책 뭐 전문가들의 뭐 책임도 있고요. <laughs> 사실 국회도 책임이 있고요, 사실은요. 다 뭐 <laughs> 저희 이제 사실 교육의 힘으로 성장한 나라고 교육의 힘으로 민주화가 이루어진 나라고 또 산업화까지 이루어진 나라인데 이제 정말 그 교육의 힘으로 다시 한번 도약을 해야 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동안 너무 교육에 대해서 자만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지금은 저는 제가 이제 2013년에 이제 장관직을 마치고 2015년부터 이제 Education Commission이라는 국제기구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아, 정말 그 큰일 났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 7, 8년 동안인데 그 사이에 세계의 교육은 정말 달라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 담을 쌓아놓고 그냥 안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격차도 만만찮게 지금 벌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도 희망이 많이 있는 거는 한국의 교사들이 굉장히 훌륭하고 또 학부모들 정말 교육에 대한 열정이 있고 또 정부가 사실 교육에 대한 소위 우선순위가 높거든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 외국에서 지금 첨단으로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빨리 이거를 좀 배워서 우리가 이쪽으로 빨리 전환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굉장히 지금 본인의 책임, 정책그룹의 책임을 말씀하셨지만 부모님들이 느끼는 바는 지금 교실에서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에 따라 굉장히 분위기가 다른데 이제 일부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놀리는 거를 굉장히 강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학업 성취를 강조하는 어떤 정책 변화에 대해서 굉장히 저항하고 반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네. 네네네.
근데 그런 반발을 어떻게 없애시겠어요? 이걸 없애는 게 중요한 거예요. 모든 변화는 선생님을 통해서 일어나는 건데.
네. 예.
사실 제가 이제 AI 교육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는 거는 최근에 이제 교사님들하고 대화하거나 강연을 하면 교사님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 한 언론에서 조사한 AI 개인 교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해서 한 3분의 2 이상의 교사님들이 좋다고 생각한다는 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교사님들의 인식은 바뀌었는데요. 그렇지만 그 활용을 할 줄 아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뭐 한 10%, 20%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교사님들의 마인드가 지금 바뀌고 있는데, 아까 지적하셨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온라인을 받아들이게 되고 새로운 기술에 대해서 이제 상당히 마음이 열려 계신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교사분들한테 그런 할 수 있도록 좀 환경을 제공해주고 지원해주는 그런 시기이고요. 우리가 교사들에 대한 불만도 많이 있지만 세계적으로 비교해보면 굉장히 훌륭한 교사님들이라는 거를 인식을 하고 자꾸 칭찬해줘야지 사실 잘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laughs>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주눅이 들어있다 이렇게 하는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는 이게 이제 교사들의 책임만이라 꼭 볼 수가 없는 게, 그동안은 우리가 이런 새로운 기술, 새로운 교육 모델에 대해서 국가적인 담론이 없었거든요. 그냥 기존에 하던 거를 교사들이 잘 그냥 그걸 실행하면 된다고 했는데, 그 기존의 학습 모델은 굉장히 낡은 거고, 제가 이제 글로벌 활동을 해보니까 그걸로 성공할 수 있는 나라는 없어요. 워낙 시대에 뒤떨어진 교습 방식이고, 강의라는 것 자체가 사실 아이들이 금방 실증내거든요.
그렇죠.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아니, 근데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 장관님이나 저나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쳐 보면 뭘 다른 방식으로 해보자고 하면 너무 귀찮아요.
네. 네, 네. 아, 그렇죠. 예.
원래 자기가 하던 강의 노트를 그냥 쭉 따라가는 게 정말 편하기 때문에 저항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그런 거는 어떻게 잘 해서 이렇게 하자고 말씀하시지만 <laughs> 지금 아이들에게 지식 전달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하고 남는 시간에 훨씬 더 토론을 이끈다거나 아이들의 창의성을 자극한다거나 이런 능력은 기존에 우리가 교과서만 공부해서 선생님이 됐던 교대 4대 시절의 양성 시스템으로 정말 그런 역할을 잘할 수 있느냐, 이것도 이제 부모님들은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뭐 좋은 지적이시고요. 그 앞으로 이제 계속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외국 사례를 자꾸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그런 이제 에듀텍을 계속 이제 받아들이면서 AI 그런 기술이죠.
에듀텍이라는 게 이런 기술.
예. 뭐 AI 튜터가 사실 가장 이제 첨단이지만, 또 그걸 AI 튜터를 잘 활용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툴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갖춰져야 되는데, 한편으로 그쪽으로 하면서 이제 지적하신 대로 가장 큰 이제 어려움이 교사분들을 어떻게 이제 그걸 수용하게 하고 수업 방식을 바꾸게 하느냐 하는 건데, 그건 어떻게 보면 평생 그렇게 교육받았고 또 그렇게 안 해, 그렇게 다르게 해오신 분들한테 완전히 다른 걸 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뭐 교수들도 다 그거는 힘든 거고, 뭐 교수, 교사뿐만 아니고 그건 다 힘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그런 걸 할 수 있도록 환경을 잘 만들고, 또 먼저 가시는 분들, 소위 이제 얼리 어답터라고 하죠. 그런 분들을 이제 계속 이제 뭐 키워드리고 이제 힘을 실어드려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보니까 재밌는 용어인데요.
Teacher하고 이제 entrepreneur를 합쳐가지고 teacherpreneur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네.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알 것도 같아요.
그러니까 교사 혁신가들인데 이거를 양성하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교사분, 근데 결국은 뭐 저도 이제 그 정책을 했지만 교사분들을 혁신가로 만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교사분들 인정을 하고 이분들이 사실은 근데 그렇게 하는 가장 좋은 여건을 가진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교사분들이 정부만 잘 유도를 하면 굉장히 좋은 혁신가들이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양성 시스템도 그런 교사 혁신가를 양성하는 방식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바뀌어야죠. 완전히 바뀌어야죠. 사실 어떻게 보면 상위 1%가 가는 교대 4대에서 전혀 좋은 교사로 양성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상 학교 현장에 투입될 때는 가장 우수한 학생들이 사실은 가장 우수한 교사로 투입되지를 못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 교대 4대가 제대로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제가 생각할 때는 핀란드처럼 아예 석사 과정으로 양성하는 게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대학 졸업한 사람들에게 교원 그 전문 대학원.
예. 그렇죠. 뭐 로스쿨이나 뭐 이런 것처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소위 교육 전문대학에 대한 담론은 계속 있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오래된 얘기죠.
오래된 얘기고, 이번 정부도 뭐 이야기를 하다가 결론을 제대로 못 낸 일인데요.
예, 예.
사실 교사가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걸 가르쳐야 되는 시대가 왔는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네.
네. 다음 장관님, 오늘 우리 초중고 교육의 대학 교육까지 그리고 국가의 어떤 그 교육의 미래에 대한 담론까지 굉장히 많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딱 마무리하시면서 진짜 하고 싶은 말씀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laughs>
<laughs> 사실 우리가 교육의 힘으로 민주화, 산업화 다 이룬 나라고요. 세계에서 한국을 볼 때는 교육 강국입니다, 아직까지. 그렇지만 지난 한 7, 8년 동안 급격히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고, 지금 한 7, 8년 동안의 기간이 세계에서는 완전히 교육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고 새로운 교육 방식이 굉장히 가속적으로 도입되는데 우리만 지금 조용하거든요, 사실.
네. 네.
그래서 위기감이 있고요.
네, 네.
지금이라도 늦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교육에 대한 그 우선순위가 정말 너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그래서 빨리 교육을 최우선순위로 다시 두고 교육 변화에 정말 중요한 담론을 다시 살려서 국민들이 힘을 합해서 교육을 바꿔야 되는 시기가 왔다 생각합니다.
예, 오늘 장관님 모시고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하지만 또 지금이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지를 너무 생생하게 잘 들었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